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 나를 부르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네, 오늘은 제가 구원 간증으로 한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사람들 앞에서 또 이렇게 저의 구원에 대한 간증문을, 간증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혹시 제 이름 잘 알고 계시죠? 제 이름이 워낙 유니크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한번 들으면 잘 잊어버리지 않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금부. 네, 여러분들 이 이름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예, 한자로 흰백, 그리고 쇠금, 그리고 가마솥 불을 사용합니다. 하얀 솥단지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 저를 이렇게 보시고, 아, 이 아이는 가장 크고 단단한 이 솥단지처럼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품는 깨끗한 그릇이 되라고 이 이름을 지어 주셨습니다. 예, 정말 좋은 뜻이에요. 제가 목회를 이렇게 목회자가 되고 보니까요, 이 이름이 제 평생의 기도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 이름처럼 정말 저희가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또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품에 안는 깨끗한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이름이 저의 기도가 되더라고요. 오늘 저는 목회자로서가 아니라 여전히 한 사람의 이 질그릇으로서 하나님께, 이 하나님께서 이 못난 이 솥단지를 어떻게 빚어 오셨는지, 단련시켜 오셨는지 부끄럽지만 진실한 저의 구원의 여정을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눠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태어나고 보니까요, 목회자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냥 목회자 아들이 아니라 저희 아버님은 앞을 못 보셨습니다. 시각장애인 목회자셨어요.
이분의 아들로 산다는 것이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다른 아이들은 이 아빠의 손에 이끌려가지고 이렇게 놀이동산이며 이런 데를 이렇게 돌아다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정말 하준이보다도 어렸을 나이, 나이부터 아버님 손을 이끌고 제가 아버님을 끌고 다녔어요. 버스가 몇 번이에요 하고 버스 태워드리고 제가 이리저리 모셔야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예배를 드리면 보통 뭐 아버님이 이렇게 말씀을 읽어주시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이 말씀을 읽어드려야 됐어요. 그리고 아버님이 설교 준비를 하면 제가 옆에서 이 말씀을 읽어드려야 됐어요. 그리고 교회에서도 이러다 보니까요, 이런 환경이다 보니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했던 것 같아요. 무슨 성경 퀴즈 대회 하면 다 우승하고, 그리고 무슨 찬양 부르면 열심히 하고, 예배란 예배는 또 다 참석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너는 커서 뭐가 될래? 그러면 아, 저는 아빠처럼 목사가 될 거예요. 네, 어, 겉으로는 얼마나 신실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가리켜가지고 야, 너는 그냥 작은 목사다, 이렇게 불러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사실 저는 이 하나님하고 사실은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홀리했지만 예배 시간이요, 정말 지루했어요. 정말 지겨웠어요. 이 예배를 왜 내가 참여했는지는 모르지만 잘 보여야 되니까 사람들한테 그냥 앉아 있었어요. 몸은 그냥 있었지만 얼마나 제가 예배를 드리기 싫어가지고 저 맨 뒤에 앉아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제가 어떻게 해요? 컨트롤하는 거예요. 화장실 들락달락하고 아이고 저 사람은 저러네 판단하면서 맨 뒤에 그냥 앉아 있었어요. 하나님? 그래, 하나님은 계신 건가? 계시, 계시도 아니어도 나랑 사실은 크게 상관없었어요. 그러던 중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이었어요. 제 인생에 많은 도전들을 준 시간인데 이 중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에서 삼 학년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시기였어요. 근데 우리 집안에 정말 어려운 일이 다가왔습니다. 청천벽력과도 같았어요. 제 동생이랑 이때 이제 교회, 이제 그때 탁구가 한창 유행이라서 교회 탁구대가 있었어요. 그 동생하고 같이 이제 탁구를 많이 쳤는데 어느 순간부터 동생이 이 탁구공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 이 얘가 이제 탁구를 치면서 나한테 지니까 핑계를 대는구나. 근데 진짜로 공을 못 치는 거예요.
그래서 처, 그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보니까요, 이제 앞으로 제 동생이 차, 차근차근 시력을 잃어서 이 시신경이 말라가는 이, 이러한 정말 유니크한 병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시신경이 말라가서 안 보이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겨울방학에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사역을 잠시 멈추고 한국에 있는 안과라는 안과는 다 돌아다니면서 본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앞으로 이 시신경이 말라서 안 보이게 될 거예요. 아버지도 안 보이는데 동생까지 앞으로 시력을 잃어서 안 보인다고 하니까 이 사춘기 시기였던 제 눈에 여러분들 우리 집이 어떻게 보였겠어요? 하나님의 축복의 가정? 아니었어요. 저주받은 가정처럼 보였어요. 앞이 캄캄한 아버지와 동생 사이에서 저는 철저하게 외로웠고요. 공허했고요. 화가 났어요. 그날 밤을 아직도 기억해요. 하나님이 정말로 싫었어요. 세상이요, 여러분들 정말로 더럽고 차갑더라고요. 아무도 제 이 아픔에는 관심이 없어요. 오히려 이 아픈 가족사가 저를 학교에서 왕따로 만들었어요. 이게 세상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열심히 아버님이 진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사역을 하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러면 안 되잖아요. 제 마음속엔 분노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껍데기뿐인 이 신앙생활 가운데 속에 이 분노로 가득 찬 이 생활, 신앙생활을 하던 저를 꿰뚫어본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이 당시에 저희 교회의 중등부 선생님이셨어요. 이 중등부 선생님이 내, 제가 하도 방, 방, 반항을, 그러니까 방황을 하니까 저를 한 날 부른 거예요. 그리고 조용히 저에게 이야기합니다. 푹 찌르더라고요. 야, 백금부, 너 정말 예수님 믿니? 너 예수님 만났니? 너 구원의 확신은 정말 있는 거야? 아이러니하게도요, 이 질문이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처음 들은 질문이에요.
목회자 아들이니까, 목사 아들이니까 당연히 믿는 줄 알아서 아무도 묻지 않았던 질문이에요. 이 질문 앞에서 제가 말문이 막혔어요. 이때부터 제가 처음으로 하나님께 진실되게 질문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진짜 질문을 하나님께 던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저 만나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좀 만나주세요. 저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저 하나님 믿고 싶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진짜 새벽 기도회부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렇게 부르짖는데 묵묵무답인 거예요. 아무런 대답이 없어요. 아무런 응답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기가 막힌 시간들이 있더라고요. 얼마 후에 저희 교회에서 이 한미 전도대회가 열렸어요. 매년 저희 교회에서는 이 한미 전도대회라는 집회를 열고 있었어요. 이 한미 전도대회에 오시는 분들이 이 미국 남침례 교단에서 평신도 분들이 자비량으로 오셔서 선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강단에 서시는 분들이 그 유명한 부흥사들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처럼 아주 평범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이런, 이분들이 정말 이 서툰 이 한국말로 누군가 통역을 통해서 전해지는 이 메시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저도 그날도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맨 뒤에 그냥 앉아 있었어요. 별 기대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말에는 특별히 이 진심을 다해서 말하는 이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이 미국 그 오신 집사님이 진심을 다해서 그날 고백을 하더라고요. God loves you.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Jesus died for you. 예수님은 당신의 죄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어, 그런데 제 마음이 벌렁벌렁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을 그냥 듣는데 제가 이전까지 머리로만 알고 있었던 이 말씀이 제 가슴을 팍 쳤어요.
저는 그날 처음으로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아요. 그동안 그렇게 쌓아두었던 그 분노들이 그 자리에서 다 진짜 거짓말같이 한순간에 다 녹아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저의 새 인생의 첫 고백이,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도 그 평안을 잊을 수가 없어요. 비로소 저는 이 목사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이 순간에 주님께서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네.
얼마나 감사한 하루가 되었는지 몰라요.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요, 잊어버렸던 제 꿈들이 다시 살아났어요. 지금 몇 해 전에 고인이 되신 백철기 목사님이 다시 저에게 오셔가지고 갑자기 어렸을 때부터 항상 저만 만나면 물으시는 목사님이에요. 너는 아직도 목사가 되는 게 꿈이야? 이 질문을 딱 저한테 던지는데 이게 마치 주의 음성처럼 들렸어요. 근데요, 제가 고집이 있었어요. 솔직하게 저는 아버지처럼 목회하기 싫었어요. 나 저렇게 어렵게 목회 싫었어요. 저 생활 내가 해야 된다고 싫었어요. 근데 그날부터 제 마음속에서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고집이 황소 고집입니다. 저 싫더라고요. 삼 년을 도망다녔어요. 제가 삼 년. 그러고 나서 고삼이 되었는데, 뭐 이야기하자면 너무나 긴데, 고삼에 정말로 많은 일들이 제 인생 가운데 속에 터지는 거예요. 그 과정 가운데 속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주셨어요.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 말씀이 저를 붙잡는데요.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제가 이 말씀을 듣고 얼마나 끙끙 앓았는지 몰라요. 내가 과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는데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지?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조용히 말씀으로 다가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이었어요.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저는 이 음성 가운데 속에 비로소 제 의지로, 제 기쁨으로 이 목회자의 길을 서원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한테 가서 이야기했어요. 나 이제 야간 자율학습 안 할게요. 신학교 갈 거예요. 네, 프리해졌어요. 근데 여러분들, 서원했다고 해서 이 길이 꽃길이 아니더라고요. 세상은요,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해서 정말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 거친 군대 생활, 또 이 막막했던 이 미국의 유학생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힘들 때마다 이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힘들 때마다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만났어요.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저앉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제 손을 꽉 붙잡고 이끄시더라고요. 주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아멘.
정말 한 번은 이 목회를 하면서 너무 힘들어서 아, 다 때려쳐야 되겠다. 그만둬야 되겠다. 아이고, 이거 참 이렇게까지 내가 주의 길을 가야 할까? 정말 번아웃이 됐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책 한 권을 붙여주셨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스펄전의 목사론이라는 책이었어요. 이 책을 다시 피고 읽는데 제가 얼마나 정말 감사했는지 몰라요. 막 진짜 순식간에 읽었어요. 여러 문장들이 제 마음속에 콱콱 꽂히는데 그때 적어놓은 제가 페이지가 있어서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목회자가 되려는 사람은 목회에 대한 소원이 있어야 한다. 할 만한 다른 일이 있으면 목회에 뛰어들지 말아야 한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야 한다. 또한 목회에 대한 열망은 지속적이어야 하고 이 고난의 시험을 견뎌내는 열정이 있어야 한다. 피하려 해도 도저히 피할 수 없는 갈망이 있어야 한다. 이것이 소명이다. 제가 이 책을 듣고 얼마나 한, 한참 동안을 가만히 있었는지 몰라요.
그래, 이거구나. 도망치고 싶어도 도망칠 수 없던 이 마음이 바로 소명이었어요. 저는 제가 이 목회의 길을 선택한 줄 알았는데 사실은 주님 앞에 붙들린 거였어요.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셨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아버지는 앞을 못 보셨지만 평생의 장애인들을 또 낮은 자들을 지금 현재까지도 누구보다도 귀하게 섬기고 있어요. 누구보다도 이 세상에 그들에게 밝은 빛을, 밝은 빛을 보여주시기 위해 지금도 이 제가 쉬, 쉬어야 될 것 같은데도 그 열정이 끊이지 않아요. 아버님이랑 지금도 통화를 하다 보면 그 뜨거운 열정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아버지와 함께 사역을 하면서 배운 것이 있어요. 사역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들과 함께 있어주는 거예요. 저 백금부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이에요. 여전히 다듬어져야 할 그 투박한 솥단지예요. 하지만 오늘 이 본문 말씀처럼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하게 하나님께서 쓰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아멘. 아멘.
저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금그릇, 은그릇, 깨끗한 그릇을 찾으셔요.
아멘.
자신의 이 연약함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음받은 이 깨끗한 그릇들을 찾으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아직도 저처럼 껍데기 신앙으로 여러분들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이 고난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 의심 가운데 속에 힘들어하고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저 하늘의 걸작품으로 빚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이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그 손을 꼭 붙잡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저는 완성된 사람이 아닙니다.
아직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깨끗하게 계속 닦고 있는 것이 느껴져요. 하지만 저는 확신해요. 저를 여기까지 이끄신 그 하나님이 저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도 절대로 놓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부르심의 순종으로 나아가는 저 하늘의 놀라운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금그릇도 은그릇도 아닌 투박한 이 솥단지 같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 저는 목사의 아들이라는 이 이름 뒤에 숨어서 사람들 앞에서 있는 척하며 살았던 죄인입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며 세상이 차갑게 대할 때 주님께 분노하였던 철없는 자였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찾아와 주심에 참 감사드립니다.
아멘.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던 그 주님, 도망치던 저를 꽉 붙잡아 주셨던 그 에벤에셀의 주님, 이 시간 감사 올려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고개 숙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혹시 저처럼 겉으로는 울고 있지만 속으로 괴로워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주님, 이 시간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옵고 제가 만났던 그 사랑의 주님, 제가 만났던 그 따뜻한 주님을 오늘 이 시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아멘.
내가 너를 여기까지 도왔고 앞으로도 너를 도울 것이다.
아멘. 주님.
이 주님의 음성 듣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